주하나 힘내. 자, 마지막 28번. 이 문제는 다시 풀어봤어요? 답이 혹시 나오셨어요? 나오신 거 혹시 뭐 불러볼 사람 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얼마 나왔어요?
어, P가 4분의 3.
아니, 그 아래 거.
어?
네? 28번이요?
28번 오답 해보기로 했는데 혹시 풀어봤다면 답이 얼마 나왔을까를
아, 아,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야, 근데 나 거기다가 4분의 3에다가 앞에 2분의 1 곱해야지.
물어본 거야.
아, 맞네. 어.
어, 그러네. 난 내가 처음에 그렇게 틀렸거든.
자, 어때요? 이 문제 아직 뭐 없어요?
2분의 1이 아니라 2를 곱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2를 곱해야 돼.
야, 지금 누구랑 얘기하냐?
<laughs>
어? 그 뒤에 앞에 있는 거 뭘 지금 얘기하고 있어, 임마. 빨리 이 문제 고민해 보신 분 없으세요? 그럼 또 우리 이거 고민해 볼까요? 자, 시작한다. 보세요. 자, 지금 현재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서 못 풀었어요가 그냥 당연한 질문 중에 하나가 될 거야. 그러니까 질문이 당연한 말이 좀 웃기지만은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질문의 가장 질문은 하나밖에 없어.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거밖에 질문이 없어. 이제 그 질문이 당연하다고. 그래서 늘 말하잖아. M이 무슨 수야? K가 무슨 수야? 무슨 수?
자연수.
자연수야. 무조건 뭐해?
네.
대입해서 빨리 분위기 파악해. 자, 너희가 정해. M에다 얼마 넣을까? M에다가 늘 말하자면 저는 기다림을 좋아합니다.
2.
말 안 하시면 이렇게 늘 늘어져요. M에다가 2. 자, 그럼 M에다 2 넣었어. 근데 M에 1부터 들어가네? 뭐 아무튼 2 넣었어요. 그럼 2 넣으면은 우리는 문제가 1부터 K가 2까지. 자, 그리고 우리는 요 FM이란 걸 찾아와야 되는 거야. 그럼 이때 FM, M에다 2 넣었지? 그럼 F2는 어떻게 얘기해야 된다고? 2를 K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말하는 거야. 자, 그러면 F2, K로 나눴을 때 나머지 누굽니까? K가 근데 무슨 수야?
자연수.
자연수잖아. 그럼 K로 될 수 있는 건 누구야?
1,
1과 2가 있잖아. 그러면은 자, 보자. 2를 1로 나누고 2를 2로 나눴어. 이때 나머지가 얼마야?
0, 0.
0. 1이 0으로 갑자기 바뀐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에요.
이때 나머지가 얼마야? 0. 끝났는데? 그럼 뭐야 문제가? 나머지를 원소로 하세요. 그러면은 A, E라는 집합은 둘 다 0이니까 집합 안에서는 0을 두 번 쓰니 한 번 쓰니?
한 번.
한 번 쓰지. 끝났네? 이게 A2야.
근데 문제에서 요구한 건 또 뭐야? 이거 뭐지 얘들아? 오랜만에 다시 뭘 물어보는 거지? 그 집합이 갖고 있는 원소의 개수를 말하는 거지? 아, 김지현이 지금 고개 갸우뚱할 듯 말 듯.
네?
이게 뭐라고 지현아? 무슨 의미라고?
개수, 개수.
뭐의 개수?
그 AM.
어? 너 혼나? 이 장구야! 야, 이게 뭐야 얘들아?
원소 개수.
이 집합 안에 있는 원소의 개수 몇 개? 한 개. 뭐의 개수 물어봤으니까 원소의 개수라고 얘기해줘야지.
아, 네.
됐지? 자, 그럼 얘들아 요렇게 몇 번 하면 돼요? 56이 나올 때까지 달리시면 돼요. 그럼 결국 이것도 뭐야? 달리라는 게 어디까지 달릴지 모르잖아. 달리다 보면 뭐가 나와야 돼? <clears throat> 규칙이 나와야 돼. 그럼 이거 하나 했다고 규칙이 나오니? 보이니? 아니지. 두세 개 해야지. 자, 너희가 불러. 또 M에다 얼마 넣어볼래?
3,
3. 혹시 1 안 하셨는데 아쉬우면 1로 하셔야 됩니다. 3 가자. 그럼 우리는 1부터 어디까지? K가 3까지. 그럼 여기서 이제 F3의 의미가 뭐야 얘들아? F3의 의미가 3을 뭘로 나눴을 때?
1,
1로 나눴을 때, 또 3을 뭘로 나눴을 때?
2,
2로 나눴을 때, 또 3을 뭘로 나눴을 때?
3,
3. 왜? K로 가능한 값이 3개 있으니까. 그럼 이때 나머지 얼마야? 이때 나머지 얼마야? 이때 나머지 얼마야? 그럼 뭐야? 따라서 A3 이 집합 안에는 그 나머지를 써주세요 했는데 0, 1, 0 세 개 씁니까? 누구 써야 돼?
0, 1.
0, 1 됐잖아. 이게 A3이야. 그럼 결국에 여기서 NA3은 얼마야 하면은 2 됐잖아. 이거를 56 나올 때까지. 지금 벌써 얘들아 3 나왔어. 3. 53 더 채우는 거 찾으시면 돼. 할만하지? 왜? 규칙이 이제 나와야 돼. 아직 규칙으로 보일 수 있는 게 없어. 자, M에다가 4 넣어봐야겠나요? 그럼 1부터 어디까지? 4까지. 그럼 K에 넣을 수 있는 값이 몇 개야? 4개. 그럼 F4로 가능한 값은 최대 4개까지 가능한데 4 나누기 1, 4 나누기 2, 4 나누기 3, 4 나누기 4. 자, 이때 나머지 값들 다 조사하면 0, 0, 1, 0. 그럼 나머지 0, 1 두 개밖에 없지. 그치? 그래서 A4는 0, 1. 그래서 NA4는 2. 이렇게 해서 가시면 돼요.
그럼 어때? 한 개, 두 개, 두 개야. 그치? 그럼 또 두 개일까? 뭐 세 개일까? 뭐 이런 얘기 해야 되는데 계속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 M이 조사가 잘못됐어요. 왜? 누굴 빼놨어 지금?
1,
1부터 해서 규칙을 발견해야 되는데 2부터 넣었으니까 1 넣었을 때 결과도 찾아와야 돼. 자, 이건 너희가 해봐. M에다 1 넣었을 때 얼마 나와? M1일 때 MA1은 얼마일까? 조사 부탁드려요.
1.
1. 왜? 1을 1로 나눌 거잖아. 1부터 1까지니까 K로 가는 건 1밖에 없잖아. 그럼 1을 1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0, 1. 그러니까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1개. 그럼 느낌 오지? 1, 1, 2, 2. 자, 문제는 뭐야? 1, 1, 2, 2인지 1, 1, 2, 2, 3인지. 내가 이해되지? 발음은 어디야? 당연히 발음이 3이 1 발음이겠지? 그럼 이제 마지막이야. 얼마 넣어봐야 돼? 5 넣어보셔야죠. 해보세요.
6.
진짜요?
네.
네. 이 문제를 포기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음.
안 되는 거야. 쌤이 너네 진짜 엿먹으라 낸 문제 아무것도 없어. 이거 너네 인정해야 돼. 너네가 시험을 대하는 자세는 특히 이 기말고사는 이런 규칙성을 논할 수만 있으면 너희의 능력이 이미 확보가 된 거야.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수열을 대할 수 있으면 좋은데 처음 보는 문제라고 각 잡고 이 문제는 안 풀 거야 해버리면은 시간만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를 놓치는 거야. 이거 100점 못 풀 거라고 학교 시험에 나오면 이런 거 나오면. 그치? 근데 이제 그 다음 문제지? 그래서 이제 규칙은 찾았어. 이제 더해서 56이 나와야 돼. 그쵸? 자, 이제 규칙 나왔어요. 여기 지울게요. 한번 답 가지고 구해봐봐. 시간 주고 쌤이랑 한번 맞춰볼게. 정답 나오신 분 있나요? 이걸 멋있게 이쁘게 식으로 만들려 하지 말고 더해가다 보니까 56쯤 나오는 그쯤을 찾아가면서 가시는 게 더 효율적일 거야.
17? 7? 혹시 뭐 다른 분들은?
N이요?
지금 N이야. N이라니요. T를 찾아야 되는데 뭔 소리야.
아, 끝, 아.
어디까지 더할까요를 물어본 거야. 어디까지를.
7?
7? 그러니까 일곱 번째야. 우리 0, 0, 1, 1, 2, 2 이렇게 돼. 아, 다시. 미안해. 1, 1, 2, 3, 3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치? 그럼 일곱 번째 항까지 더하면은 56 합이 돼요?
아마도.
아마도?
아니, 그 56 나누기 2 한 다음에 1부터 계속 더하다 보면 7에서 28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너네 이 얘기인데 잘 보세요. 이거야? 맞아? 말이 안 되는데요? 1 두 번, 2 두 번, 3 두 번, 4 두 번, 5 두 번.
13.
여기까지 하면은 1 두 번에 2 두 번에 3 두 번에 4 한 번 나와. 이거 더해서 56 안 돼. 그러니까 지금 숫자 나눗셈 잘한 건 맞는데 계산할 때 잘못한 거야.
13.
그치? 그래서 제가 팁을 주자면은 너희가 지금 두 개씩 짝지은 건 되게 잘했어. 근데 이걸 굳이 서술형이나 식까지 멋들어지게 만들고 싶다. 그럼 시그마 m은 1부터 t까지 가지 말고요. 우리가 여기서 그냥 편하게 뭐라고 할까요? P라고 하자. 여기서 2p라고 하자. 2p. 왜? 짝수개 더한다는 느낌으로. 그러면은 n의 a의 m은 했을 때 말씀하신 대로 요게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어디까지? 어디까지? 뭐야? 1 넣으면은 1이 두 번, 2 넣으면은 2까지 해서 두 번, 총 4개. 3 넣으면은 6개잖아. 그럼 1부터 2부터 3까지 3개. 됐지? 그럼 2p까지면 어디까지 더한 거야? P라는 자연수까지 해서 몇 배? 2배 한 거잖아. 확인돼? 다시 1 넣어봐. 그럼 1부터 2까지니까 1 두 번. 2 넣어봐. 그럼 1부터 4까지니까 1과 2가 각각 두 번씩. 그럼 2p면은 p까지가 두 번씩 다 더해져라. 근데 그게 얼마? 56보다 작았으면 좋겠는 거야. 또는 같을 수도 있겠지. 뭐야? 그 전까지 찾아보라고. 그 직전까지 한번 찾아보자고. 그러면은 어쨌거나 저쨌거나 여기까지 합하면 얘는 얼마야? 2분의 p 곱하기 p 플러스 1이잖아. 거기에 2배니까 정리하시면은 p 곱하기 p 플러스 1이고 그게 56 이하. 그럼 연속된 두 자연수 곱해서 56 이하 딱 떨어지지. 7, 8에 56이니까 7, 8.
맞아? 그럼 뭐야? 그냥 7일 때 끝나버리는 거야. 근데 왜 쌤 여기 부등호 썼어요? 만약 이거 57이면 예를 들어서 요게 딱 57을 만들어줄 수는 없으니까 얘보다 조금 작은 숫자까지 찾은 다음에 추가로 뭘 더했더니 56이 되더라 해주고 싶었는데 얘는 기가 막히게 그냥 딱 떨어져서 56까지 나온 거야. 말뜻 이해되지? 그러니까 식을 쓴 다음에 이렇게 써주시라 이거야. 그래서 아까 P에다가 7을 넣으면 되는데 결국엔 우리가 찾는 거는 T, 2P니까 여기서 14가 돼야 되는 거야. 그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식을 세워야 된다면은 요 정도 식을 세워주면은 괜찮겠다. 자, 여기까지가 시험지 풀이거든요. 정도는 해보시고 이따 다 개별 채점 한번 해보자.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워크북으로 가겠습니다. 워크북으로.